안녕하세요, 와이티 민호입니다. 여러분들, 이 사무실은 무슨 사무실일까요? 신기한 사무실입니다. 바로 의자를 앉을 수 있는 거죠. 자, 잠깐만, 이제 상극 할게요. 아이, 회사 늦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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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무실에 가야겠어. 난 이 회사의 부장이다. 자, 빨리 빨리 의자에 앉아야지. 으, 이제 일해볼까? 네, 그렇습니다. 이거는 제가 오늘 또 스크립트를 가지고 왔죠? 자, 바로 이렇게 스크립트를 바로 하게 되네요. 자, 네. 자, 일 다 했다. 근데 이거 밑에 이상하게 광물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이 스크립트는, 자, 이 스크립트는 무력런처, 저 엠씨피, 어, 스토리인가? 어, 그쪽에, 그쪽에 이렇게 나온, 음, 그, 의자앉기 스크립트예요. 에휴. 자, 일단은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이 붉은 사암 계단으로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. 보세요. 아까 했던 그, 그, 그 스크립트죠? 일단은 이렇게, 이렇게. 저는 일단 먼저 이렇게 할게요. 자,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요. 막 배치를 넘어서요. 아, 힘들다 하면 바로 이쪽에 이렇게, 이렇게 안 앉아지네? 잠깐만요. 왜 안 되지? 블럭이 있어서 그런가? 왜, 왜 이렇게 안, 아, 이게 붉은 사암이었어요. 나무로 해야 해. 이 사암 말고. 자, 잠깐만. 이거 집이어서 시끄러워요. 자, 남으면 이렇게 의자에 앉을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이거 왜 광차라고 뜬지 알아요? 왜 광차라고 뜨면 밑에는 광물수레가 숨어 있을 겁니다. 맞죠?
이상하네. 일단은, 일단은 자, 편집. 자, 여러분들 이 스크립트는 엠씨피 그 제가 주소를 드릴게요. 설명에 엠씨피 어, 스토리라는 곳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